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기범입니다. 오늘의 한자 십일월 사일자 해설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이요. 自分の力を誇示する武装集団. 자신의 힘을 과시하는 무장집단. 어, 여기 장자 나왔네요. 이 장자, 꾸밀 장자예요. 무엇을 음독을 할 경우, 자, 훈독을 할 경우, 자, 음독을 할 경우에는요, 쇼로 읽는 경우가 있고요, 소로 읽는 경우 두 가지입니다. 네, 쇼로 읽는 경우에는 자, 의상할 때요. 네, 이쇼입니다. 의상이요. 옷, 의상. 요거 할 때만 쇼로 읽어요. 그 외에는 전부 다 소로 읽어요. 그래서 무슨 포장 혹은 뭐 장치, 장비 할 때 전부 다 소로만 읽습니다. 그러니까 틀리시면 안 돼요. 자, 훈독을 할 경우에는 여서오예요. 여서오. 여서오 해가지고 몸치장하다, 꾸미다, 혹은 뭐 가장하다, 그런 채 하다, 이런 의미로 쓰입니다. 다음 이 번이요. 光の反射や屈折を学習する. 빛의 반사랑 굴절을 학습하다. 한번 드라마가 面白い展開になってきた. 드라마가 재미있는 전개가 되어져 왔다. 즉 되어졌다. 사 번이요. 午前ごじを期して戦いを開始した. 오전 다섯 시를 기해서 싸움을 개시했다. 자, 기본형은 이제 期する예요. 期する 하게 되면은 이제 기를 정하다. 그 다음에 이제 기약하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成功を期する,再会を期する, 成功を期する 하게 되면은 성공을 기약하다. 再会を期する 하게 되면은 재회를 기약하다. 자, 오 번. 残念ながら一回戦で敗退した. 敗退, 패퇴. 유감스럽게도 일 회전에서 패퇴했다. 패해서 물러나던 것을 패퇴라고 합니다.
다음요. そんなのは冗談に決まっている。何々に決まっている. 뭐뭐로 정해져 있다. 뭐뭐임에 틀림이 없다. 자, 이거 정리를 해놓은 걸 보도록 하죠. 자, 何々に決まっている 하면은 뭐뭐로 정해져 있다. 반드시 뭐뭇이다. 뭐뭐임에 틀림없다. 연계 형태 참고를 해주시고요. 반드시 그러할 것이다 의미로 말하는 사람의 확신이 담겨있는 추측을 나타냅니다. 자, 예문 보죠. どうせ我々が勝つに決まっている。秘密というものは漏れるに決まっている。冷蔵庫に入れておいたアイスクリームがなくなっている。食べたのは甘いものが好きな妹に決まっている。 이런 식으로 쓰입니다. 자, 비교 설명해가지고요. 요 決まっている랑 비슷한 의미로 に違いない, に相違ない, に違いない 뭐뭐임에 틀림이 없다. 무엇인가의 근거를 토대로 말하는 사람이 강하게 확신하고 있는 것을 나타냅니다. 문장체적으로 자용, 자주 사용이 되고요. 만약에 이제 회화체로, 일상적인 회화체로 사용하게 될 경우에는 좀 과장스럽게 느껴지는 경향이 있다는 걸 주의하셔야 되고요. 자, に相違ない는 뭐뭐에 상이 없다. 뭐뭐임에 틀림없다. 말하는 사람의 강한 확신을 나타내고 문장체적으로 사용을 합니다. 예문이요. 父親としては娘の結婚は嬉しい。反面寂しくもあるだろう. 아버지로서는 딸의 결혼은 자, 기쁨에 틀림이 없겠지만 반면에 외롭기도 할 것이다. 그러니까 대립되는 사태를 서술하는 경우에는요. 네, に決まって를 쓸 수가 없다. 이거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다시 오늘의 한자 칠 번이요. 思わず真実を口走ってしまった. 기본형 口走る입니다. 그래서 てしまう요. 이게 연결이 돼가지고 초금화가 된 겁니다. 자, 무심코 思わず 무심코 나도 모르게 진실을 자, 口走る 하게 되면은 엉겁결에 말하다 혹은 뭐 무의식 중에 입 밖에 내다 이런 의미예요. 그래서 무심코 진실을 뭐 지껄이고 말았다 이런 식으로 번역하면 되겠네요.
팔 번. 彼は烈火のごとく怒り出した. 怒り出す 하면은 화를 내기 시작하다, 화내다 이런 말이에요. 烈火のごとく. 아, ごとく라고 하는 건 좀 고어체에서만 써요. 그런 것은 현대 일본어로 한다면 ように예요. 그런 연어와 같이 화를 내기 시작했다, 화를 냈다 이런 식으로 번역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요 ごとく에 대해서 제가 또 정리를 해놨어요. ごとき,ごとく,ごとし 연결 형태 참고로 봐주시고요. ごとき 나오면은 현대 일본어 ような, ごとく는 ように, ごとし는 ようだ 이런 식으로 바꿔서 여러분들이 번역을 해주시면 돼요. 구어체로만 사용이 됩니다. 자, 예문 볼까요? 強引やのごとし. 요거는 일종의 이제 속담이라고 하잖아요. 세월은 화살과 같다 해가지고. 다음. 誠に山の動くがごとき勢いであった. 이렇게 동사 기본형에 이렇게 가가 같이 또 연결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ごとき를 이렇게 현대 일본어 이렇게 ような로 바꿔주시면 돼요. 자, 予想したごとく. 요거는 현대 일본어로 이렇게 ように로 바꿔주시면 돼요. 予想した 그 ようにトラブルが生じました. 예상했던 것처럼 트러블이 생겨버렸다. 생기었습니다. 됐죠? 그러면 다시요. 오늘의 한자 구 번입니다. 彼の発言で座が一気にしらけた. 座がしらけた. 기본형은 しらける예요. 과거 형태로 써가지고 しらけた가 된 거고요. 座がしらける 하게 되면 이제 좌흥이 깨지다, 흥이 깨져 어색한 분위기가 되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제 번역은 그의 발언으로 단번에 어색한 분위기가 되었다. 다음 십 번이요. 希望の企業に就職した,就職した. 희망 기업에 취직했다. 다음 십일 번이요. 既成概念の壁を壊す. 기성 개념의 벽을 무너뜨리다. 이 번이요. 若い人の発案で行動する. 젊은 사람의 발안으로 행동하다. 발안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안을 낸 것을 발안이라고 그래요. 십삼 번입니다. 自然環境の豊かな幼稚園がある. 자연환경이 풍요로운 유치원이 있다.
자, 십사 번입니다. 製品の保証書を見る. 保証書 보증서요. 제품의 보증서를 보다. 可能性の芽を摘んではいけない。芽を摘む 기본형은 芽を摘む입니다. 芽を摘む 하게 되면 이제 싹을 따다. 따다 해가지고 성장, 발전하려는 것은 이제 망쳐놓다 그런 의미도 있어요. 어, 번역은 가능성의 싹을 꺾어서는 안 된다. 자, 십육 번. すぐには回復が不能だ. 당장에는 회복이 불가능하다. 다음이요. 余分な資産を売却する. 여분의 자산을 매각하다. 다음. 減価償却費を計上する. 감가 상각비를 계상하다. 계상한다는, 계상이라고 하는 거는 계산하여 올리는 거를 얘기합니다. 십구 번이요. 계산기가 그렇다. 기본형 크루예요. 그 미칠 광자죠. 자, 그루. 자, 미치다. 혹은 뭐 고장나다. 혹은 뭐 어긋나다. 혹은 뭐 틀어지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가 크르하게 되면 이제 미치다, 정신이 돌다가 되겠고요. 아, 개반이 그르하게 되면 경마에 미치다. 가재가 그르, 바람에 미치다. 나 바람이 이제 사나웠게 몰아치다. 음, 도끼가 그르하게 되면은 시계가 이제 고장나다. 시계가 잘 맞지 않다. 계획가 그가 그르하면은 계획이 틀어지다. 계획이 어긋나다. 이런 식으로 번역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 계산기가 자, 고장났다. 이런 식으로 번역을 해주시면 되겠네요. 다음 이십 번. 国民を無視した行為は論外だ. 국민을 무시한 행위는 논외다. 예, 이상으로 오늘의 한자 해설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